약간 머랭치듯이 거품들이 쫙 올라오거든요. 젤리 같아요. 트러블이 딱히 나지도 않고 뭐지? 기미 잡티가 옅어진 것 같은데? 그럼 진정이 진짜 빨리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림온입니다. <laughs> 혹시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 당장 내일 모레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피부가 뒤집혔거나 칙칙해 보인다거나 평상시에 피부 상태 너무 좋았는데 하필이면 중요한 약속 전에만 피부 상태가 안 좋아져 있어 <laughs> 라고 했던 적, 제가 지금 그렇거든요. 걱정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비상템처럼 사두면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올영템부터 에스테틱템까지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화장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먹지? 뭘 발라도 뭔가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지? 맨들맨들한 피부가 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정말 중요한 거, 각질 정돈을 해줘야 됩니다. 그럴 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요 두 가지예요. <laughs> 이거는 효소 파우더로 각질을 제거하는 건데요. 이게 좋은 거는 뭐냐면 보풀을 제거해준 역할을 해요. 옷에 보풀이 생기면 보풀 제거제로 그 위에만 톡톡톡, 그 역할. 그러니까 피부에 죽은 각질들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붙어있는 경우 그것만 선별해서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 게 효소 파우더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평상시에 각질 제거했을 때 자극이 좀 있었다라고 하는 분들이 한 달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나눠가지고 사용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템이거든요. 근데 이거 썼는데도 피부가 자극적이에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가 첫 번째, 피부가 효소가 안 맞는 경우, 이런 제품들을 썼을 때는 트러블에 이런 게 나지 않아서 좋았고, 두 번째 잘못하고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 쓰는 경우예요. 이게 이제 파우더 타입이다 보니까 약간 꺼끌꺼끌하죠. 근데 그런 알갱이들 그대로 문질러 버리면 자극이 되겠죠. 그럼 그거는 물리적 각질 제거제랑 다를 게 없어요. 무조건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손에다가 충분히 녹여가지고 얼굴에 거품을 올린 채로 롤링을 하면서 각질을 제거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실제로 피부과 실장님한테 배워왔던 방법이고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이거를 유리볼에다가 넣어요. 그리고 물하고 섞어요. 막 하면은 약간 머랭치듯이 거품들이 쫙 올라오거든요. 그 상태에서 얼굴에 싹 올려봐요. 그리고 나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까지만 얼굴에다가 롤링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각질 정돈이 싹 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만 싹 떨어지고 보습감이 있다 보니까 매끈매끈한데 피부가 촉촉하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추천하는 이유는 둘 다 파파인 효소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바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속에 피지나 유분을 좀 더 잘 잡아주고 조금 더 보습도가 이게 더 높아요. 그래서 지성이나 유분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더말로지카, 피부 민감해요, 건조한 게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파파레서피, 피부가 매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 다음은 피부에 홍조가 많다, 열감이 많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내일 당장 중요한 날인데 열감 왜 이렇게 안 가라앉지? 라고 했을 때 꼭 찾는 것 중에 하나가 모델링 팩이에요. 그냥 모델링 팩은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냥 그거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왜 이 제품을 추천하냐면 이거는 안 말라요.
보통 모델링팩 쓰다 보면 어때요? 얼굴에 바를 때 촉촉했는데 떼어낼 때쯤 보면 이런 가에나 눈가 쪽에 하얗게 굳으면서 마치 석고팩을 한 듯이, 오히려 모델링팩을 하고 났는데 피부가 자극적이다, 각질이 손상이 더 일어난다 라고 하는 경우가 생기는 때가 있어요. 이 이타카 제품 쓰면은 젤리 같아요. 피부가 마르지 않고 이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가는 느낌인데 초록색의 느낌에 스피루리나가 자득하게 들어간 느낌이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항산화나 항염에 굉장히 많은 효과를 줄 것 같은, 정말 건강하게 피부 관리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이 제품은 에스테틱에서도요, 프리미엄 모델링 팩이다 보니까 소비자가 가격이 좀 높죠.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 사실 우리가 모델링 팩을 매일 쓰는 건 아니거든요. 콜라겐 팩도 있고 일반 마스크팩도 있다 보니까 관리할 게 너무 많잖아요. 정말 많이 썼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 정도는 내가 투자하고 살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모델링 팩이기 때문에 기기로 얼굴에다가 흡수시키고 나서 이거 딱 바르잖아요. 관리샵 가지 않아도 <laughs> 진짜 관리샵에서 관리받은 것 같다라고 하는 느낌을 낼 수 있는 모델링 팩입니다. 지금 이맘때쯤에 가장 많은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휴가도 다녀왔겠다, 얼굴이 좀 탔겠다 라고 하면서 brightening 세럼은 정말 필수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독일 제품이고요. 바로 이 유세린이라는 티아미돌이라고 하는 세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brightening 제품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효과가 되게 뛰어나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해변 같은 데 가잖아요. 제가 신혼여행 갔을 때 느낀 게 뭐였냐면은 저만 해도 너무 타기 싫어서 래시가드로 꽁꽁 싸매요. 절대 타기 싫으니까. 근데 서양인 분들을 보면은 자유로워요, 자외선에. 그래서 비키니 입고 막 태닝하죠. 그분들은 얼굴이 타진 않지만 붉게 올라오고 기미나 잡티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해외 브랜드들 중에서 brightening 제품도 좋은 게 정말 많아요. 이번에 제가 테스트하면서 좋다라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요 유세린 제품이었어요. 칙칙한 거 저 정말 싫어해요. 그리고 전 특히나 운전하다 보니까 여기가 항상 그을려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비타민C 같은 걸 써주는 게 좋은데 제가 레티놀을 쓰다 보니까 순수 비타민C랑 레티놀을 동시에 쓰지 못한다라는 그런 단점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른 미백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하고 그리고 레티놀 이런 조합으로 쓰기도 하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약간 백색 타입인데요. 처음에 딱 발랐는데 이 제형감이 너무 촉촉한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이 보습감이 되게 부드럽게 남는데 특유의 오일리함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촉촉한 보습감이거든요. 그래서 좋았던 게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안 건조했어요. 근데 이게 살짝 광채가 돌면서 보습막이 생기거든요. 어, 마치 brightening과 영양감을 같이 바른 듯한 이런 느낌이 들어 좋았고, 몇 시간 자지 않아도 그 다음날에 피부가 퀭한 느낌 없이 잘 잔 피부처럼 다음날 피부 컨디션을 크게 타지 않더라고요. 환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기기 관리 되게 자주 하는 편인데, 근데 이거는 부드러운 보습막이 같이 있다 보니까 기기로 관리할 때 정말 좋더라고요. 이거 쓰고 그리고 모델링팩까지 하고 나면은 따로 내가 관리샵 갈 필요 있나 싶을 정도로 집에서 해결이 되기 때문에 <laughs> 환한 느낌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럼 바르고 위에다가 모델링팩 해가지고 관리하시는 거 정말 좋거든요. 그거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사실 이게 왜 좋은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짧게 조금만 더 덧붙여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 안에는 티아미돌이라고 하는 유세린만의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brightening에 도움을 준 성분인데 명품 브랜드, 해외 브랜드, 우리나라에서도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들 보잖아요. 그럼 본인들만의 이런 특허 성분을 만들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능성 성분보다 미백의 시너지, 탄력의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특허 성분을 연구하고 개발해내는 거예요. 이 티아미돌이라고 하는 이 특허 성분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데만 십 년이 걸렸대요. 과학 논문이나 글로벌 학술지에 등재가 되어 있을 정도로 피부톤을 균일하게 해주면서 피부 자체의 광채를 높여주는 성분이다 보니까 이 주 만에 brightening 효과, 피부 광채와 장벽 방어력까지 개선이 됐다라고 하는 이런 임상 결과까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떠한 크림하고 썼을 때에도 제형이 잘 맞는 그런 세럼이라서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루틴에서 요거 하나 추가해가지고 쓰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피부 brightening 뿐만 아니라 광채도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요걸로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기획 세트 올영에서 할인가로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올영세일 때 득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요, 제가 진짜 중요한 날 전에 꼭 하는 템, 에스테틱의 프리미엄 팩만큼의 관리를 집에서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드리는 템입니다. 하우스오브비라는 제품이고 이게 다른 팩하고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광이 막 겉에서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런 느낌이 아닌데 희한하게 이 피부 속에 쫙 하고 먹어 들어간 듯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지? 기미 잡티가 옅어진 것 같은데? 우선은 이거 쓰는 방법은 앰플을 먼저 바르고 마스크를 써주는 건데 이 앰플 자체가 세럼하고 크림의 중간 단계 정도 살짝 꾸덕하면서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글루타치온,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톤이 좀 환해지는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페이스 필름이거든요. 피부 속에 흡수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고순도의 글루타치온에 콜라겐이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붙이고 나면은 피부에 밀착이 엄청 잘 돼요. 이 촉촉함이 겉에서만 도는 게 아니라 속에 제대로 먹어 들어가서 진짜 관리 잘 받고 나온 그런 피부 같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요게 세일을 해도 올리브영에서 한 삼만 구천구백 원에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장에 거의 만 원꼴인 거잖아요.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아껴 쓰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만족도가 높아서 뭔가 모르게 그런 옅어지는 느낌? 좀만 더 자주 쓰면 더 좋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중요한 날 전날에 급하게 관리 한번 해보고 싶다 할 때 이 만 원으로 에스테틱에서 팩한 듯한 그런 느낌을 내실 수가 있다. 그 다음은요, 집에 기기가 있다 없다 하시는 분들 모두 다 필수적으로 있었으면 좋겠는 템. 요거는 에스테틱에서 실제로 관리할 때 써주는 제품이고요. 이거를 기기 관리할 때 제가 써봤어요. 안 끈적거리는 거예요. 보통의 마사지기를 쓰다 보면은 처음에는 안 끈적거리다가 두 번 레이어드 하면 끈적거리고, 유분기가 너무 많다거나 그리고 너무 묽어버리면 때처럼 밀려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대부분은 수분 세럼으로 관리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수분감 들어오죠? 약간 끈적이나? 이런 느낌이 들다가도 시간 지났는데 그런 느낌 싹 사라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트러블이 딱히 나지도 않고. 그래서 봤는데 실제로 이 제품 안에도 포도 추출물, 베타글루칸 이런 게 들어가서 피부 수분이나 진정에도 도움을 주는데 그냥 발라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트러블이 나거나 피지가 많이 일어났다 했을 때는 가장 마지막 단계 그 부위에만 이 제품만 쓰는 것도 좋았고, 나는 기기가 없어요 라고 하신 분도 있잖아요. 쿠팡에 보면 이런 쿨러 같은 게 저렴하게 판매해요. 피부과에서 크라이오셀 같이 차가운 냉각기로 피부 열감 낮춰주는 것처럼 피부에 열감 많이 나는 부분에 겔 올린 상태로 해주잖아요. 그럼 진정이 진짜 빨리 돼요. 수시로 피부 자극이 있는 편이고 진정이 필요한 피부다 보니까 관리를 좀 하고 싶다, 피몽쉐 제품 써보시면 빠르게 진정 관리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여러분, 그 다음은요, 내가 피부에 좁쌀이 올라온다, 피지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혹은 유분이 막 올라오면서 화장이 금방 무너진다 라고 하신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템입니다. 바로 이 폴라초이스의 바하 리퀴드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가 성인 여드름 있었을 때도 정말 잘 썼던 템이고, 여름 때마다 피부 T존 부위로 유분이 너무 많이 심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관리를 잘하지 않으면 피부가 이대로 밸런스가 너무 깨지겠구나 라고 해가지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쓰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게 왜 좋냐면요, 피지가 막 올라왔어요. 혹은 세안을 해요. 뽀득뽀득하네? 유분 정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개기름처럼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피부예요. 모공이에요. 이 속에 피지가 막 생겨요. 근데 이 피지가 원래 이만큼만 생겨야 되는데 이 정도 이상으로 피지들이 과잉으로 쭉쭉쭉쭉 올라오다 보니까 어때요? 피부 위에 개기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바하라는 성분 자체는요, 모공 속에 있는 피지들을 깨끗하게 정돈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다 보니까 실제로 피부과에서도 피지 관리나 모공 청소해줄 때 이 바하라는 성분을 써요. 사용 방법은 토너를 쓰고 나서 이 제품을 써도 좋고, 저는 유분이 좀 심할 때는 가장 첫 단계에 토너 패드에다가 묻혀가지고 T존 부위로 올려주거든요. 일 분을 넘지 않게 올려주거나 아니면 그 위에다 발라준 다음에 수분 제품들을 잘 써줍니다. 건조함이 없을 수 있도록. 그래서 수분 세럼 발라주고 겔크림으로 마무리해주고 하면은 이걸 쓴 날에는 화장도 덜 무너지고 이 유분기도 정돈된 상태에서 나오다 보니까 좀 덜 나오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피지가 잘 올라와 트러블 관리를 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세요. 그 다음은요, 너무너무 지겹템이라서 여러분도 지겨울 것 같아요. 내 피부가 너무 민감하고 건강하지 못하다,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 라고 했을 때 무조건 추천한 템이죠. 제가 테라웨이브 제품. 아니 제가 이 제품을 추천했더니 많은 분들이 쿼드세라를 왜 추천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거, 왜 이 제품을 쓰세요? 라고 하는 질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영상에 올렸어요. 테라웨이브랑 쿼드세라 비교해가지고. 근데 실제로 두 제품 다 좋은 제품이에요, 여러분. 저도 이 두 제품 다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피부톤을 좀 환하게 해주면서 칙칙했던 제 피부를 바꿔줬던, 그리고 피부를 건강하게 해줬던 기기가 테라웨이브를 먼저 쓰기도 했고 이 기기에 대한 효과를 충분히 받고 그 두 제품 비교했었을 때 어떤 제품이 확연히 더 뛰어났다라고 하는 느낌을 거의 받지 못해서 그럼 내가 효과를 확실하게 봤던 테라웨이브를 추천해보자. 이런 기기들은 두 가지냐 네 가지 주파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가지 주파수라고 해서 무조건 좋아요 라고 하는 말은 꼭 맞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도 그렇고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기를 잘못 썼을 때 트러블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가지 주파수를 다 받아들일 줄 아는 피부라면은 당연히 좋겠죠. 그렇지만 피부가 민감도가 있다면 이 민감도를 건드린 요소가 두 가지냐 네 가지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싹 달라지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한테는 네 가지 주파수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준에서 기기들을 선택했으면 좋겠고요. 쿼드세라도 좋은 제품이고 테라웨이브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번에 쿼드세라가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해서 저도 그걸 한번 써보고 정말 좋으면 한번 추천하는 영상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게 되는 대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